라임!
라임아.
모찌! 모찌 오랜만에 누나 봤네? 응? 라임이 안녕. 오랜만. 라임이 오랜만. <laughs>
어.
모찌 신났어? 거울이 흔드는 거 봐. <laughs> 야, 누나는 그렇게 안 좋은가 본데? 모찌는 좋아서 어쩔 줄은 모르네 아주. 라임! <laughs> 안녕. 아이고 신나, 아이고 신나, 아이고 신나. 우리 모찌도 신나. <laughs> 우리 모찌도 신나.
양쪽에서 해결거리.
어? 우리 모찌도 신나.
털 엉덩이 냄새 맡는 게 그거랬지?
응.
관심 표시. <laughs> 뭐 하는 거야?
우리 모찌 근데 많이 컸다 진짜. 어? 옛날에는 진짜 조그맸는데 많이 컸다 모찌도.
그 저기 중성화할 때.
그래, 많이 컸다 우리 모찌도. 모찌 신나? 신났어 우리 모찌?
라임.